행사장을 영화관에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영화 자주 보세요?
되게 좋아합니다.
좋아하죠.
네.
그래요?
엄청.
누구랑 보시나요?
아, 저희 민호랑 저랑 둘이 자주 봐요.
아, 그래요? 두 분, 뭐 있던 다른 친구분이나 뭐.
아, 전혀요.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네.
위너도 조조 영화를 보나요? 아, 이게 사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저희는 조조 영화는
네.
아침에 자요, 보통.
아, 자죠?
네.
잠을 자야 돼서.
저는 싸서 자주 보는 편이거든요. 아직 더 벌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아, 하여튼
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위너의 올인폴 무비. 위너분들에게 사전에 요청드린 것이 있는데요. 지금의 이 자리에 오기까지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 또 무언가 성공을 위해서 열정을 쏟았는데 그때마다 자신에게 감동을 주고 열정을 쏟을 수 있게 했던 영화의 명장면이 있다면 저희가 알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럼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승일 씨. 뭐죠?
Little late, Coop. Yeah, we had a flat.
아, 최근 신작이네요.
Indian surveillance drone. Solar cells power an entire
아, 이 영화 진짜 저는 진짜
네, 인터스텔라.
Doing nothing.
제 인생에 본 영화 중에서 가장 저를 머리 아프게 한 영화예요, 이 영화가.
아, 왜요, 왜요? 이해가 안 돼서?
아, 이해가 안 됐다기보다는 나중에 보면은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서 막 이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이게 막 평행 우주 막 이런 걸 약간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지금 나오고 있는 장면은 그러면은 어떤 우주일까?
네.
같은 시간 안에 존재하는 어떤 우주일까? 이런 걸 굉장히 많이 고민하게 만들었던.
고민은 해결이 되셨나요?
예, 뭐.
저는 이 영화를 두 번 봤는데 정말 너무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이게 호불호가 좀 있긴 있었죠.
저 그래요?
네.
아, 저는 최고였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저보다 이게 약간 브레인이 뛰어난 걸로.
네, 인셉션 다음으로 참 머리 아프게 했던 영화.
그리고 여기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 블랙홀 빨려 들어가는 거.
네, 블랙홀 빨려 들어가서 이제 과거에 자기 자신을 이제 보고 있는 장면이죠.
아. 그럼 이것도 송민호 씨랑 보셨나요?
예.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두 분 혹시 이것도 그냥 사적인 질문인데요.
네.
따로 앉아서 보셨나요? 커플석에 끊어 보셨나요?
네, 바로 옆자리.
아, 그냥 이런 일반석 끊어서 봤어요.
아, 바로 옆에서. 아, 송민호 씨랑 영화 이런 감이 좀 맞으신가 봐요.
네.
그러면 강승일 씨는 혹시라도 블랙홀에 빠져서 본인의 과거를 볼 수 있다면 어떤 걸 보고 싶으세요?
네. 네.
과거가 없는 사람인가요? 뭔가 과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요때로 다시 돌아오고 싶다.
글쎄요. 글쎄요. 저는 아무래도 초등학교 시절로 더 돌아가지 않을까요?
왜요?
뭔가 그때부터 제가 이제 꿈을 꾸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더 돌아갔으면 더 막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었을까요?
아, 가수의 꿈을? 굉장히 가수의 꿈을 일찍 꾸셨네요.
네.
저도 좀 일찍 이렇게 개그맨 꿈을 꿨었어야 되는데 뭐 하려고 작곡도 하고 싶고 뭐 피아노도 좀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선생님이 학원비를 돌려주셨어요.
오, 아, <laughs> 아, 정말요?
도저히 네 거는 못 받겠다. 절대 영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네 거는 못 받겠다면서 진짜 이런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어, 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은 누구 건지 궁금한데요. 누군가요? 아디다스 건가요? 네. 합이 잘 안 맞네요, 스태프분들과. 오늘 이따가 좀 남으시고요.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네, 아디다스인 거 알겠습니까? 다음 거. 네.
소리만 나오는데?
소리만 나오는데요. 누구니?
퀴즈인가요?
누구세요?
자, 이 영화를 맞추시는 분들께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맞추시는 분들께 뭐요?
아니,
아무도 못 맞출 것 같은데. 나왔습니다. 아, 송민호 군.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영화 광이에요.
굉장히 일반적인 분이 아니세요. 일단 여자 나오고요. 아이고, 각도, 뭐죠? 각도기인가요? 굳이 각도를 맞추고 있고요.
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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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히 몰라서 그런데 제목이 뭔가요, 송민호 군?
이 영화의 제목은 템플 그랜딘이라고 하고요.
네.
제가 진짜 감명 깊게 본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 영화를 혼자서 집에서 다운받아서 봤는데 정말 많이 울었어요.
네. 네.
막 소리내서 꺽꺽거리면서 울었어요.
같이 울고 싶은데 혹시 줄거리 조금 들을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사실 이게
빨리 울고 싶어서.
굉장히 슬픈 영화가, 슬픔을 유도하는 영화가 아니에요.
네.
템플 그랜딘이라는 실제 인물의 영화거든요. 1947년도에 태어나서 현재 미국 콜로라도 주립대학교의 교수인, 동물학과 교수인데 그분이 출생부터 자폐증을 앓고 태어나셨어요. 근데 이제 자폐증이신데 자폐증인 거를 굉장히 받아들이고 뭔가 우여곡절 끝에 이제 교수가 되는 그런 내용인데,
자폐아가 교수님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실제, 네, 실제로, 네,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고요.
아, 실제로 실화인가요? 교수님으로 계시고, 교수님으로
네, 네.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
활동하고 계시고.
예.
네.
아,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대단하신 게 뭐라 그러지? 소 도축 그런 거를 실제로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그게 실제 지금 미국 반 이상이 그분이 만든 설계면을 가지고 활용을 한다고 계시더라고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감동적인 스토리군요.
건축은 아닌데
저는 잠시 출발 비디오 여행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김경식 씨처럼, 예, 그렇게는 못했지만 굉장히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않았나.
이 영화에 문이 계속 나와요.
예.
문의 형상이 계속 나와요. 근데
죄송한데 송민호 군, 저희도 조금 보면 안 되나요? 왜냐면 출발 비디오 여행도 다 알려주진 않거든요. 예.
아니 이건 알아도 상관없어요. 이건 뭐 반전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뭐 스포는 아닌데 제가 굉장히 감동받았던 이 영화의 메시지인데 문이 계속 나와요.
예, 그럼 하나만 좀 더. 네. 네.
문 형상이. 이분이 자폐아시잖아요. 근데 뭔가에 도전할 때마다 문을 이렇게 그려요. 자기 머릿속에. 그리고 도전할 때마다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새로운 것이
도전 성공할 때마다.
혹시 도어락인가요?
아니요. 그냥 도전할 때마다.
아니면 그냥 미닫인가요?
그냥 미닫이요.
아, 그냥 일반 미닫인가요?
네, 도어락 아니고요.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나요?
네, 네?
따라다 따라다 이렇게.
비밀번호 4886.
네.
네, 그런 영화입니다.
송민호 군이 감동받은 영화. 네, 다들 오늘 집에 가서 한 번씩 보시면 좋겠네요. 네, 미닫이라고 하니까.
제목이 뭐예요?
템플 그랜딘.
템플 그랜딘. 네, 템플 그랜딘. 아유, 열심히 받아 적고 계시네요.
최고의 영화입니다.
네.
별점 몇 개인가요?
별이 5개!
오,
자, 그럼 다음 영화 누구 거죠? 제발 좀 아는 영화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이승훈 군.
모두가 좋아하는 영화일 거예요.
아, 그냥 첫 장면부터.
윌리 웡카.
네. 찰리 초콜릿 공장이죠?
바로 아시네요.
네.
좋아하세요, 여러분?
아, 이 영화 어떤 점이 좋으신 거예요?
그냥 막 재밌는 그림, 재밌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본 영화죠. 어렸을 때 나온 영화잖아요. 그래서 저의 상상력을 막 자극시켜줬던 거.
아, 상상력 자극.
이 꼬마 아저씨가 너무 귀여워요.
아, 그쵸. 저 한 900명이 나오는 것 같던데.
네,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네. 네.
맞아, 움파룸파 짱.
그래서 초콜릿 공장 사장이 되고 싶다 어렸을 때 생각했어요.
좀 무서웠는데.
아, 그런데 지금은 위너가 그럼 차후에도 초콜릿 공장을 차리실 계획인가요?
아니요, 없어요.
아, 돈을 막 되게 많이 벌어도?
없어. 안 돼, 안 돼.
아, 진짜로? 아, 그러면은 이 영화는 또 누구랑 보셨나요?
이거 그때 가족끼리 가서 봤어요.
아, 굉장히 막 아름다운 그림이 연상이 되네요.
네.
가족끼리 손잡고 가서 어릴 때 본 영화라고 했는데 <laughs> 왜 저는 최근에 본 것 같죠? 네, 이렇게 또 연배 차이가 나네요.
이거 거의 한 10번은 구라고 한 5번은 본 것 같아요.
아,
아주 불알아뇨.
아, 제가 오늘 타짜를 보고 와가지고, <laughs> 예.
그래. 아, 맞아요, 우리 아까.
타짜에서, 예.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영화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나요?
오, 코가 파랗게 변해요.
뭐 하는 거야? 근데 그 여기에 나오는 배우분들이 이제 많이 컸더라고요.
아, 실제로 많이 그때 좀 옛날 영화니까 아무래도 지금 많이 성장했겠죠.
네. 어머.
뭐 재배인가요? 뭔가요?
오뚜기가 됐어요.
네. 아, 진짜 하체 파이팅이네요, 저 친구는. 네, 오늘 오신 분들은 굉장히 이해가 조금 늦으면서 뒤에 웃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으시네요. 네, 이승훈 씨의 추천 영화 잘 봤고요. 다음은 누군가요? 진우군인가요? 태용군? 다음 또 아디다스군요. 예. 아, 진우군.
근데 이거 너무 파워포인트로 만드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영상미가.
예. 전문 용어 나왔네요.
김진우 씨.
파워포인트. 약간 공서체, 다음부터 공서체나 오이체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아, 막 갑자기 울 것 같아.
저희가 우성이 형 저희가 아레나에서 하면서 우성이 형 뒤에서 봤대.
우리 같이 상 받았어요. 우성이 형이에요.
아, 우성이 형이랑 친분이 있으신가요?
아, 이거 네, 저희가 네, 그 사진도
아, 그럼요. 저 같이 상도 받았는데요.
아, 그럼 좀 이따 우성이 형한테 전화 걸어봐도 되나요?
찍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저희의 무대니까요, 여기는.
예, 알겠습니다.
우연히 여기 지나가다가 약속이 있는데 여기 계시더라고요.
아, 같은 대구 출신이에요. 이렇게 다릅니다. 네.
그래서 진우 형 형한테 말 좀 해요.
와, 아, 잠깐만, 진우 씨.
좀 해주세요.
네? 너무 입 벌리고 너무 놓고 보지 마시고 어떤 장면이 약간 인상이 깊었는지 저는 알 것 같거든요. 그래도 설명해 주시죠.
어디신데요?
예?
어디?
저거 아닌가요?
<laughs> 아, 아니에요.
소주 한 잔 하고 영어. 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뽀뽀하자고, 사귀자고. 그럼, 네.
좀 야할 수도 있는데
뭔가요?
그 이제 중간쯤인가 좀 후반부쯤에 이제 손예진 님이 이제 씻고 나옵니다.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정우성 님이 가운을 벗히고 이제 깨끗이 씻었니 하고
진우군. 남자입니다. 예,
예.
솔직하다.
상남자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저 장면도 굉장히 좋은데 혹시 명대사 기억에 남는 거 있나요, 진우군?
너무
오로지 그냥 옷을 그냥 하는 거밖에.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것도 그렇고 그 내용 자체가 너무 슬퍼서 예, 예, 너무 슬퍼요.
예. 아, 맞아, 슬퍼요.
예.
사실 진우 형도 저희 팀에서 머릿속에 지우개를 하나 심고 있거든요.
자주자주 까먹까먹 하나요?
네. 심지어 오늘 중국에 핸드폰도 놔두고 왔어요.
야, 그럼 오늘 이분 중에 또 찾으러 중국에 가시는 분이 <laughs> 계시지 않을까. 아, 손 번쩍 드셨네요. 굉장히 유복한가 봐요.
그런 또 다른 스태프가 또 갖고 오긴 해서 예, 뭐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아우, 약간 여럿 고생시키는 스타일인가요, <laughs> 진우군?
처음이에요.
아, 처음인가요?
예. <laughs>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분은. 바로, 누구요?
기억이 사라지네요.
예, 예쁩니다. 멋있죠, 남태형 군은.
아, 상남자 멋있네요.
이제 영화 후반부인가요, 여기가?
편의점.
멋있네요.
아닌가?
개인적으로 손예진 씨 같은 분이 이상형인가요, 진우군?
네, 맞아요. 예.
아, 구체적으로 좀 설명 드릴 수 있을까요? 아, 제가 그렇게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어떤 이상형이 있는지.
저요?
네, 좀 구체적으로.
저의 이상형?
네.
손예진님.
딱 손예진님?
네.
손예진님이 다른 남자랑 결혼하면? 혼자 사실 건가요?
뭐
평생을 혼자 사실 건가요?
저의 짝을 찾아야죠.
아, 그때는 다시 이상형을 바꿔보시는 걸로.
예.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다음 영화는 그럼 남태형 군의 영화가 남았죠? 아유. 아, 저 남태형 글자가요? 남태형 군 이 영화는 제목이 뭐죠?
이 영화 그 캐스트어웨이라는 영화인데
네.
이거 대박.
줄거리가 어떻게 돼요?
아, 저 톰 행크스 분이 이 유명한 택배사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굉장히 촉망받는 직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딱 얘기할 그 뭐야 그 아무튼 무인도에 이렇게 비행기에서 추락해가지고 무인도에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네. 아,
그러면서 이렇게 점점 그 무인도에 적응해가는 스토리인데, 네.
우리나라 영화에
이거 안 봤어요, 승훈이 형?
아 근데 진짜
어떤 점이 명장면인가요?
저는 그 딱 굉장히 그 장면이 있어요. 비행기 안에서 굉장히 평화로워요.
네.
평화롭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자기 여자친구의 이렇게 사진을 옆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앉아 있는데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다가 갑자기 왕 하면서 이렇게 비행기가 추락해요. 갑자기. 그러면서 그 장면이 제일 멋있어요.
아, 비행기 추락 장면. 아, 이분이 여기 무인도에서 굉장히 막 숱한 고생을 하고 할 수도 있는데 비행기 확 진짜 갑자기 추락하는 장면.
근데 저 이 영화를 한 20번 진짜 봤어요. 어렸을 때부터 진짜로.
아, 그런데 남은 것은 비행기 추락하는 장면?
네, 아니 뭐 모든 장면 하나하나가 다 명장면인 영화예요.
아, 혹시나 남태형 군에게 거액의 영화 제의가 들어왔어요. 뭐 박찬욱 감독님 정도로 해두죠. 예, 그런데 이분처럼 약간 이렇게 무인도에서 꼬질꼬질 해야 되고 노출이 굉장히 좀 많아야 돼요. 저희는 thank you인데 남태형 군 찍을 의향이 있나요?
아니 저는 오히려 그렇게 막 드라마 남주 막 이런 거 막 멋있는 거 이런 거 말고 저런 역할이나 막 장애인 역할이라든가 좀 그런 굉장히 극한의 감정에 달하는 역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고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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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아시스에. 본인을 깨고 약간 꽃미남이잖아요, 많이. 본인을 깨고 약간 오아시스 문소리 씨 역할 같은 거. 아, 그런데 박찬욱 감독님이 아니, 그래도 남자 주인공이다 하면, 아, 저는 됐습니다. 저는 오아시스 문소리를 아니면 옆에 나무를 시켜주십시오. 이렇게 하실 겁니까?
아, 해야죠.
아, 그렇죠. 예. 아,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또 남태현 씨를 극장에서 볼 수 있는 날이 꼭 오기를 바라면서요. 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감이 됐던 또 감동을 줬던 영화 얘기를 들어.